엄마, 숨겨둔 적금 내가 깨도 될까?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된다 입맛이야.
요양병원 입원 동의서에 도장을 찍고 돌아오던 날, 엘리베이터 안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이 참 낯설었다. 환자 보호자분, 사인 여기요. 보호자 연락처 다시 한 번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내 이름을 수도 없이 불러대던 그 서류들보다 정작 내 마음 안에는 딸이라는 말이 하나도 남지 않은 것 같았다. 나는 그저 어떤 환자의 담당자 같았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코끝에 익숙한 냄새가 스며들었다. 엄마 방 문을 열면 늘 나는 오래된 화장품 냄새, 약 냄새, 묵은 이불 냄새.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리하자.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 말은 늘 오늘도 여기서 멈추고 도망치고 싶다는 뜻이었다. 옷장 속 낡은 코트들을 정리하고 화장대 위에 쌓인 병원 영수증들을 치우고 마지막으로 손이 닿은 곳은 화장대 맨 아래 서랍이었다. 딱 열자마자 잡동사니들이 우르르 쏟아졌다. 다 쓴 파운데이션, 곰팡이 핀 파우치, 유통기한이 지났는지 모를 연고들. 그 사이로 누렇게 바랜 서류 봉투 하나가 끼어 있었다. 땡땡은행. 내가 대학 들어가던 즈음 한때 티비 광고에도 나오던 그 은행 로고였다. 손가락으로 봉투 가장자리를 더듬으며 안을 꺼냈다. 두툼한 적금 통장 한 권. 표지에는 정기적금이라는 글씨와 엄마 이름. 나는 통장을 펼치면서도 별 기대를 안 했다. 예전에 쓰다 남은 잔액 몇만 원쯤 남은 통장일 거라 생각했다. 그런데 맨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내 숨이 가슴 한가운데에서 멎어버렸다. 잔액 십팔억 팔만 원. 숫자가 정확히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다. 쉼표가 세 번, 그리고 만이 아니라 억에 가까운 무게. 이게 뭐야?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소리까지 들리는 것 같았다. 나는 손이 떨려 통장을 제대로 잡지 못했다.
그때 통장 가운데 끼워져 있던 종이 쪽지 하나가 우수수 바닥으로 떨어졌다. 색이 더 바랜 얇은 메모지. 나는 거의 반사적으로 몸을 숙여 그 종이를 집어들었다. 삐뚤빼뚤 볼펜이 눌려 찍힌 글씨. 하영아, 이 돈은 내가 힘들 때 써라. 단 절대 아버지에겐 비밀. 내 이름. 엄마가 평생 부르던 그 두 글자가 지금은 이상하게도 나를 콕 찌르는 송곳처럼 느껴졌다. 나는 메모와 통장을 꼭 쥐고 쉽게 나오지 않는 말을 겨우 밀어냈다. 엄마 숨겨둔 적금. 제가 깨도 되죠? 그날 저녁 우리 집 식탁 위에는 밥 대신 숫자들이 올려져 있었다. 반찬 접시 옆으로 통장이, 휴대폰 계산기 앱이, 각자 사정이 뒤섞인 눈빛들이 놓였다. 둘째 동생 하미가 통장을 집어들고는 숨을 제대로 쉬지도 못한 채 중얼거렸다. 언니, 이거 진짜야? 나 이런 금액 뉴스에서만 봤는데. 실직한 지 오 년째인 내 아들 준호는 크게 뜬 눈으로 잔액을 훑어보더니 허탈하게 웃었다. 와 할머니, 우리 다 합친 것보다 부자였네. 내가 메모지를 가운데로 밀어놓자 둘은 동시에 소리를 내어 읽었다. 하영아, 이 돈은 내가 힘들 때 써라. 단 절대 아버지에겐 비밀. 하미가 내 얼굴을 똑바로 보며 물었다. 언니, 이거 언제 찾은 거야? 오늘. 엄마 화장대 서랍에서. 준호가 입술을 깨물며 나를 봤다. 엄마, 이거 그러면 할머니가 엄마 힘들면 쓰라고 모은 돈이잖아. 메모에 분명히. 하미가 말을 잘랐다. 근데 지금 제일 힘든 사람 누구야? 그 질문에 방안 공기가 살짝 휘청였다. 엄만 곧 요양병원 들어가야 돼. 병원비, 생활비, 간병인 비용. 언니, 우리 셋이 다 모아도 빠듯한 거 알지? 하미는 내 눈을 피하지 않고 계속 말했다. 나도 힘들고 준호도 힘들지. 근데 지금 이 돈 엄마 앞으로 난 거면 솔직히 엄마가 먼저가 맞는 거 아니야? 준호가 바로 받아쳤다. 이모 말 틀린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럼 메모는 뭐예요? 이모 이름까지 써가면서 적어놓은 게 엄마 힘들면 요양병원비로 써라는 뜻이었겠냐고요. 둘 사이에 말이 부딪힐수록 나는 눈앞에 놓인 통장이 선명하게 보이면서도 같은 만큼 멀어지는 느낌이었다. 그럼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겨우 입을 뗐다.
엄마한테 직접 물어보자. 하미가 코웃음을 쳤다. 언니, 엄마가 지금 뭘 얼마나 기억한다고? 그래도 나는 고집을 꺾지 않았다. 이 돈의 주인은 엄마야. 적어도 엄마한테 한 번은 묻고 결정하자. 엄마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 못해도 적어도 어떤 표정으로 우리를 보는지는 볼 수 있잖아. 식탁 위에서 통장은 말없이 누워 있었고 우리는 그걸 가운데 둔 채 각자의 정당한 이유를 머릿속에서 꺼내 들고 있었다. 엄마는 거실 창가에 앉아 있었다. 예전에는 화분을 늘어놓던 자리인데 지금은 약봉지와 물컵, 손수건만 올려져 있었다. 엄마. 내가 부르자 엄마가 고개를 돌렸다. 아이를 보듯 천천히 나를 훑어본 뒤 옅은 미소를 지었다. 우리 하영이네? 응, 나. 아침부터 있었어. 나는 엄마 앞에 조심스럽게 통장을 올려놓았다. 엄마 눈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표지를 따라 움직였다. 이거 기억나? 엄마는 손가락으로 통장을 쓰다듬더니 잔잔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은행 사람이었을 때네. 은행 사람이었을 때? 엄마는 내가 이해 못할 말을 한번 꺼내놓고 다시 통장을 들여다봤다. 나 젊을 때 맨날 줄 서 있었다. 창구 앞에 입금 도장 쾅쾅 찍어줄 때마다 기분이 참 좋더라. 나는 숨을 삼키고 메모를 꺼내 보였다. 엄마, 이거 엄마 글씨 맞지? 엄마 눈이 메모 위로 내려갔다. 눈동자가 글씨를 따라가다가 내 이름에서 잠시 멈췄다. 하영이. 엄마가 부르는 내 이름은 아직도 선명했다. 엄마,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 이 돈은 내가 힘들 때 써라. 단 절대 아버지에겐 비밀. 내 목소리가 떨려서 중간중간 끊겼다. 엄마, 이거 누구 주려고 모은 거야? 나? 아니면 그냥 집안 비상금이었어? 엄마 얼굴에 잠깐 그림자가 스쳤다가 곧 다시 흐릿해졌다. 엄마 입술이 몇 번이나 떨리더니 결국 나온 말은 이것뿐이었다. 그게 뭐였더라? 하미가 옆에서 끼어들었다. 엄마, 요양병원 들어갈 때 돈 많이 필요해. 이 돈 엄마 병원비로 써도 되지? 엄마는 그제야 우리 둘을 번갈아 쳐다봤다. 잠시 뭔가를 계산하는 듯한 눈빛. 그러다 갑자기 내 손을 꽉 잡았다. 하영아. 응, 엄마. 너 힘들었지? 그 한마디에 내가 오늘 준비해온 모든 질문이 무너졌다.
이 돈은 누구 몫이냐보다 엄마 입에서 나온 건 평생 처음처럼 느껴지는 한 줄짜리 사과 같은 거였다. 엄마는 내 손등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그때 내가 제일 먼저 학교 그만둘 뻔했잖아. 아버지가 그러자 카더라. 여자는 뭐하러 대학 가노. 엄마 목소리가 흐려지더니 다시 또 다른 말로 풀려나왔다. 내가 뭔가를 모으긴 했는데 왜 모았는지 누구 주려고 했는지 그걸 자꾸 잊어버린다. 요즘. 엄마의 기억은 여기까지였다. 단 하나 분명해 보이는 건 내 얼굴을 보며 지어 보인 그 미안한 웃음뿐이었다. 그날 밤 방 불을 끄고 누워있는데 머릿속에 자꾸 한 장면이 되감기듯 떠올랐다. 나는 초등학생, 겨울. 집안에 펄럭이던 건 빨래가 아니라 아버지 목소리였다. 니, 내 월급 어디 숨겼노? 아버지의 발이 쿵쿵 바닥을 울렸다. 엄마는 그 앞에서 손사래를 치며 말했다. 아니라니까요, 여보. 애들 학비 좀 따로 모아둔 거라니까. 내 돈으로 뭘 모으노? 내 허락도 없이 통장을 왜 만들어? 그날 엄마의 머릿결이 한번 크게 휘청이던 장면을 나는 아직도 기억한다. 아버지 손이 스쳤는지 밀쳤는지 정확히는 모르겠다. 어린 나는 그저 엄마가 잠깐 사라질까봐 문틈에 매달려 있었을 뿐이다. 잠시 후 소란이 잦아든 뒤 엄마가 방문을 살짝 열고 안으로 들어왔다. 그때 엄마 손에 쥐어진 작은 파우치 하나. 엄마는 내가 보는 줄도 모르고 그 파우치를 베개 밑으로 밀어넣으며 중얼거렸다. 이건 아무도 모른다. 그 말이 아마 엄마의 비밀 저축이 시작된 순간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서랍 속 메모에 적힌 말. 단 절대 아버지에겐 비밀. 엄마에게 비밀은 누군가를 배신하기 위해 생긴 게 아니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방패 같은 거였다. 그 방패 뒤에 내 이름을 써넣은 이유가 이제 와서는 너무 선명하게 이해됐다. 여자는 대학 필요 없다며 기웃거리던 아버지 앞에서 내 등록금을 지키고 싶었던 엄마. 다 큰 딸이 집에 돈 좀 보태야지라며 눈치 주던 친척들 앞에서 나를 오히려 내보내고 싶어 했던 엄마. 그때 엄마가 몰래 적금을 들지 않았더라면 나는 진작에 대학을 포기했을지도 모른다. 통장 마지막 잔액을 다시 떠올리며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혹시 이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사십 년 동안 계속된 엄마식 등록금이 아니었을까? 다음 날 아침 나는 하미와 함께 은행으로 향했다. 통장은 너무 오래된 양식이라 전화로 문의했을 땐 지점 내방이 필요하다는 답만 돌아왔다. 창구에 앉은 젊은 직원이 통장을 넘겨보더니 조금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 이게 상당히 오래된 상품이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전산에서 따로 조회를 해야 해서. 직원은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다. 부장님, 여기 팔십 년대 장기 적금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나는 그 말만으로도 목이 바짝 말랐다. 잠시 후 회색 머리가 성성한 남자가 지점 안쪽에서 걸어 나왔다. 통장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는 내 손에서 통장을 건네받고는 유난히 오래 바라보았다. 마치 추억 앨범을 들여다보는 눈빛이었다. 아, 이 상품 이름 참 오랜만이네. 그가 웃으며 말을 이었다. 이거 사십 년짜리 장기 적금 맞으시죠? 그때 은행에서 딸에게 평생 연금처럼 주라고 광고하던 상품인데. 나는 깜짝 놀라 물었다. 딸이요? 예. 그 당시 캠페인명이 그랬어요. 우리 딸 평생 통장. 아버지들이 딸 결혼자금으로 들기도 했고 어머니들이 몰래 들어놓기도 했고 가입할 때 자녀 이름을 한 번 더 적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는 통장 안쪽을 펼쳐 내 이름이 적힌 칸을 가리켰다. 여기 보세요. 지정인 정하영. 이건 아마 따님을 위해 어머니가 가입하신 것 같네요. 하미가 옆에서 묻지 않을 수 없다는 듯 물었다. 근데 이런 경우 법적으로는 누구 돈이에요? 어머니 명의인데 딸 이름이 또 써 있으면. 지점장이 잠시 생각하더니 솔직하게 답했다. 법적으로는 통장 명의자가 우선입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이렇게 지정인이 있는 장기 상품은 대부분 해당 자녀에게 돌려드리라고 안내해 왔어요. 특히 가입 당시에 메모나 유언이 있으면 더 그렇고요. 나는 주머니에서 메모지까지 꺼내 보여주었다. 하영이, 이 돈은 내가 힘들 때 써라. 그는 메모를 보고 한숨처럼 웃었다. 어머니가 아주 오랫동안 한 마음으로 들고 계셨던 것 같네요. 사십 년이면 웬만한 사람은 중간에 해지합니다. 생활비 때문에 갑자기 큰 돈 필요해서. 근데 이건 중간 해지 기록이 한 번도 없어요.
그 말이 내 가슴에 내려앉았다. 엄마가 평생 한 번도, 정말 한 번도 손대지 않은 돈. 나는 그제야 이 통장의 무게가 단순한 숫자 이상이라는 걸 깨달았다. 은행에서 돌아와 나는 다시 엄마 방 서랍을 뒤졌다. 메모 하나만으로는 모자랐다. 지금 가장 힘든 사람이라는 기준을 들고 오는 동생과 엄마가 내 이름을 적었다는 사실에 매달리는 나 사이에서 어떤 기준이라도 더 필요했다. 옛 편지들이 묶여있는 박스 하나가 옷장 구석에서 나왔다. 세금 고지서, 학원비 납부 영수증, 동사무소 안내문들 사이에 얇은 봉투 하나가 끼어 있었다. 봉투 앞면에는 삐딱한 글씨로 하영이 결혼하고 나서도 라고 쓰여 있었다. 손이 떨리면서도 나는 봉투를 찢지 않고 조심스럽게 열었다. 안에는 누렇게 바랜 편지지 한 장. 날짜는 내가 결혼한 다음 해였다. 하영아, 너 회사 다니면서도 애 키우고 시댁 눈치 보랴, 친정 눈치 보랴, 내가 다 미안하다. 네 아버지는 맨날 시집 보냈으면 끝이지 뭐 더 해줄 게 있냐 하지만 엄마 마음은 자꾸만 거기에서 걸린다. 그래서 엄마는 네 이름으로 된 적금을 하나 들었다. 네가 언제 어디서 얼마나 힘들어질지 모른다 카더라. 남편도 자식도 다 좋지만 혹시라도 네가 어느 날 나 혼자다 싶을 때 그래도 통장 한 권 들고 그래, 나도 여기까지는 살아냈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 돈은 네 마음이 너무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한번 붙잡아 보라고 엄마가 몰래 숨겨두는 밧줄이다. 근데 그때까지 아버지에겐 말하지 말자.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다 까먹는 사람이거든. 엄마가 대신 기억해둘게. 글씨는 흔들렸지만 문장은 놀라울 만큼 또렷했다. 나는 편지를 들고 한참을 울었다. 소리내서 울면 누가 들을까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는 울음을 길게 길게 삼켰다. 편지 마지막 줄에는 짧은 덧붙임이 있었다. 근데 네 동생이 힘들 때도 엄마는 이 통장 생각이 날까 싶다. 그땐 네가 결정해라. 누가 제일 많이 매달려 있는지 네가 제일 잘 알 거 아이가. 저녁 다시 식탁. 이번엔 통장과 메모 그리고 편지까지 모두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하미와 준호는 숨을 쓱 들이켰다. 언니, 이건 뭐야? 엄마가 쓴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결혼하고 나서 쓴 편지. 아마 보내진 적은 없을 거야.
아무데도 우표 자국이 없으니까. 편지를 다 읽고 난 뒤 하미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다. 엄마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이 통장은 엄마가 이모한테 준 마음의 밧줄 같은 거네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웃음이 나왔다. 그래, 밧줄. 하미가 입을 열었다. 그래도 엄마가 편지 마지막에 뭐라 썼는지 봐. 동생이 힘들 때도 이 통장 생각이 날까 싶다. 그땐 내가 결정해라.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언니, 나 지금 진짜 힘들어. 대출이자에 애들 학원비에. 근데 엄마 병원비 생각하면 나도 나만 힘들다고 말하기가 너무 미안해. 준호가 고개를 들었다. 이모, 근데 할머니가 말한 힘들다는 게 꼭 돈 얘기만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 아이는 자기 얘기를 꺼내지 않았다. 실직한 지 오 년째인 청년의 자존심이 간신히 버티고 있는 모습이 눈에 보였다. 나는 편지 마지막 문장을 손가락으로 짚었다. 누가 제일 많이 매달려 있는지 네가 제일 잘 알 거 아이가. 엄마는 결국 나에게 이 돈의 향방을 맡긴 것이다. 그래. 나는 깊게 숨을 들이켰다. 엄마가 이 통장을 누구 이름으로 들었든 마지막에 준 건 결정권이야. 힘든 사람 순위를 매기라는 게 아니라 누가 지금 가장 바닥 끝에 매달려 있는지 내가 보라는 뜻 같아. 하미가 눈물을 닦으며 물었다. 그럼 언니 눈에는 누가 그렇게 보이는데? 나는 대답 대신 먼저 엄마 방 쪽을 돌아봤다. 침대에 누워 티비 소리를 희미하게 들으며 눈을 감고 있는 엄마. 그리고 주먹을 꼭 쥔 채 말없이 테이블을 내려다보는 준호. 그리고 나 자신. 가늘게 떨리는 손으로 계산기와 통장을 동시에 붙잡고 있는 나. 결국 나는 밤새 생각했다. 숫자를 가지고 사람들의 얼굴을 가지고 엄마의 편지와 이제 흐릿해진 기억을 가지고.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나는 가족들을 다시 불러 모았다. 나 결정했어. 하미가 먼저 긴장된 눈빛으로 물었다. 언니, 혹시 나보고 포기하라는 말은 하지 마. 근데 엄마 병원비도 먼저 생각해야 하는 건 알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이렇게 하자.
통장을 가운데 놓고 세 부분으로 나누어 종이에 적었다. 엄마 요양병원 입원 초기 비용과 필요한 비상의료비, 준호에게 주는 다시 서보라는 기간 한정 생활비, 그리고 아주 조금 남기는 하영 몫. 하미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언니 몫도 남겨. 나는 웃었다. 엄마가 사십 년 동안 해온 걸 하루아침에 다 없애버리면 엄마가 서운해할 것 같아서. 하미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입술을 깨물었다. 난 너한테는 엄마 통장이 아니라 내가 도와줄게. 내가 이 밧줄들 잇는 동안 너는 대출은행이랑 이자 조정 상담부터 같이 다니자. 엄마 돈으로 내 빚 갚아버리면 엄마 편지가 괜히 슬퍼질 것 같아서. 준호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준호야. 네. 너한테는 딱 일 년. 일 년 동안 방세랑 최소한의 생활비는 할머니 통장에서 줄 거야. 대신 그 기간 안에 하고 싶은 게 뭔지랑 살아남을 수 있는 일이 뭔지 둘 다 찾는 거다. 준호 눈가가 붉어졌다. 엄마, 그럼 엄마는요? 나는 웃으며 통장을 가볍게 두드렸다. 엄마 몫으로 조금 남겨둔 건 나중에 진짜 내가 바닥 끝까지 떨어졌을 때 내가 다시 모아서 채울 거야. 엄마가 해온 사십 년을 나도 조금은 따라가 보려고. 하미가 울면서 웃었다. 언니, 그게 말이 되냐? 돼. 이 통장이 원래 그런 거잖아. 누가 대신 넣어주는 거 말고 누군가 버티고 살아낸 날들이 쌓이는 거. 결정을 내린 다음 날 나는 엄마에게도 보고를 했다. 엄마는 침대 머리맡에 기대 누워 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엄마. 내가 통장을 들고 다가가자 엄마가 고개를 돌렸다. 응, 하영아. 엄마, 우리 이 돈 어떻게 쓰기로 했는지 말해줄까? 엄마는 대답 대신 웃었다. 그래도 나는 하나하나 말했다. 일단 엄마 요양병원비. 엄마가 아픈데. 엄마가 모은 돈 안 쓰면 너무 이상하잖아. 엄마가 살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건 그렇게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준호. 요즘 애들 취업 어렵잖아. 그래도 할머니 덕 좀 보고 한 번 더 일어나 보라고. 일 년치 생활비만 줄 거야. 엄마 눈이 천천히 움직여 문밖 어딘가를 바라보더니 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 준호 착하지. 괜찮다. 한 번 더 해볼 아이다. 말은 엉켜 있었지만 그 사이사이에는 분명 애틋함이 섞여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은 나. 엄마가 이번엔 내 얼굴을 똑바로 봤다. 니? 응. 엄마가 나 힘들 때 쓰라고 모은 돈이라면서. 근데 나는 지금 이 돈 그대로 다 쓰는 게 더 힘들 것 같거든. 엄마 눈썹이 살짝 올라갔다. 그래가? 그래서 조금만 남겨둬. 엄마가 모은 만큼은 아니어도 나도 앞으로 들어볼 거야. 엄마를 닮아서인지 나도 자꾸 누군가를 위해 쌓아두고 싶어지더라. 엄마는 한참을 나를 보다가 천천히 손을 뻗어 내 손을 잡았다. 하영아. 응. 네가 알아서 해라. 그 말은 엄마가 평생 말하지 못했던 수많은 문장들의 요약 같았다. 엄마가 다 기억 못하니 이제는 내가 기억해달라는 부탁. 엄마가 미처 지켜주지 못한 것들을 이제는 내가 이어달라는 양보. 나는 엄마 손을 꼭 잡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대신 이 통장에 있던 엄마 마음은 끝까지 잊지 않을게. 몇 달 뒤 엄마는 요양병원 생활에 조금씩 적응했다. 좋은 날에는 내가 누군지 기억하고 나쁜 날에는 나를 간호사쯤으로 착각했다. 준호는 편의점 야간 알바와 단기 파트타임을 오가면서도 틈틈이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다. 그 아이 책상 위에는 늘어진 게임 패드 대신 두꺼운 수험서가 놓이기 시작했다. 하미는 여전히 빠듯했지만 은행과 상담해 이자 조정을 받았고 내가 함께 가서 이것저것 따져 물으면서 조금은 숨 쉴 구멍을 만들었다. 그리고 나는 은행에서 새 통장 한 권을 받아들고 집에 돌아왔다. 통장 표지에 적힌 이름. 예금주 정하영. 직원은 별 의미 없이 물었다. 어떤 용도로 쓰실 건가요? 비상금, 자녀 교육자금, 노후 준비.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요. 제가 힘들 때 쓰는 돈요. 직원은 대수롭지 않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내 손 안에서 새 통장은 묵직한 역사책처럼 느껴졌다. 집에 돌아와 나는 책상 서랍을 열고 엄마의 오래된 통장과 메모, 편지를 조심스럽게 한쪽에 모아두었다. 그리고 그 옆에 새 통장을 나란히 올려놓았다. 엄마 글씨가 적힌 메모를 다시 한번 읽었다. 이 돈은 내가 힘들 때 써라. 나는 그 아래 작은 종이에 조용히 한 줄 덧붙였다. 하지만 나만 힘들다고 생각될 땐 주위를 먼저 둘러볼 것. 그 메모를 새 통장 사이에 끼워 넣으며 나는 속으로 엄마에게 말했다.
엄마, 숨겨둔 적금. 결국 제가 깼어요. 근데 엄마 알지? 엄마가 사십 년 동안 만든 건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붙잡을지였다는 거. 그러니까 이젠 내가 내 방식으로 숨길게. 내 아이가 또 그 아이가 언젠가 정말 바닥까지 떨어졌다고 느낄 때 한 번쯤 붙잡아 볼 수 있는 밧줄 같은 통장을. 창밖에서 노을빛이 방 안으로 들어왔다. 엄마 방의 오래된 서랍은 이제 거의 비어 있었지만 그 빈자리에는 엄마가 만든 비밀의 뜻이 조용히 자리 잡고 있었다. 나는 서랍을 닫으며 작게 중얼거렸다. 엄마, 숨겨둔 적금 잘 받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숨길 차례야.